어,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오늘 아이들 지금 물을 전체적으로 주고 있는데요. 어, 조금 전에 어, 베란다와 걸이대 아이들은 전부 다 내려가지고 베란다에서 물을 주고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지금 시원하게 물 주고 있는데 어, 오늘은 조금 흠뻑 주려고 해요. 그동안에 어, 분갈이 했던 아이들도 많이 있고, 이제 그 일주일이 지난 아이들도 있고 십 일이 지난 아이도 있고, 이제 골고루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아이들까지 어, 목마른 아이들, 목마른 아이들을 전부 다 어, 물을 이렇게 주, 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 어, 요양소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물을 줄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목마른 아이들 전부 다 갈증을 해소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이제 그 호스를 끌어서 <laughs> 옥상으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샤워기로 이렇게 물을 주고 있는데, 아, 너무너무 시원해 보입니다. 근데 지금 그 한 두 시경 되는 대낮에 이렇게 물을 줘가지고, 이제 원래는 이 시간에 물을 주, 주지 않고 저녁에 줘야 되는데, 아, 지금 그 너무 갈증을 많이 이렇게 느끼고 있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어, 지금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제가 차광막이 없다면 지금 안 주는데, 차광막을 전체적으로 쳐놨기 때문에, 어, 낮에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저녁에 주려고 했는데, 어, 저녁에 주려고 하니까 좀 귀차니즘이 있어가지고, 어, 안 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낮에 한가한 시간에, 저는 낮에가 한가하잖아요. 어, 저녁에는 이제 뭐 이것저것 저녁 식구들 챙기느라고 조금 바쁘니까 이렇게 낮에 이렇게 아이들 물을 주고 있는데 신나게 주고 있습니다. 엄청 많이 줄 거예요. 여기도 조금 씻어 줄 거고요. 여기 이제 작업대도 제가 한번 싹 씻어 줄 겁니다. 음, 깔끔해 보이죠, 이제. 이거 이제 진주 목걸이, 이거는 선로즈 이렇게, 어, 물을 주고 있고요. 선로즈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분홍빛으로 이제 물이 들고, 들어오고 있는데 올해 아직까지 꽃은 피워주지 않고 있네요. 어, 꽃 피면 너무 예쁘던데 아직 꽃은 피워주지 않고 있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물주기가 끝나면 제가 아이들, 어, 물 주는 길에, 어, 살균제 한번 해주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칼슘제도 난각 칼슘제 만들어 놓은 거 그것도 한번 주려고 해요. 그리고 바이솔 같은 경우도 오늘은 물을 조금, 어, 양껏 줄 겁니다. 어, 바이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많이 컸죠, 이쪽에는. 그리고 여기 옹기종기 요 아이들도 많이 큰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가장, 어, 최근에 심은 아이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직 루슈라리아 이 아이는, 어, 활착을 하지 못하고 있고, 다른 아이들은 전부 다 활착이 되어 있네요. 어, 다행입니다. 근데 로스, 로슈아리아, 라, 로슈라리아라고도 하고 아리아라고도 하는데, 어, 이 아이가 활착이 굉장히 늦어요. 그래서 요번에 물 먹고 조금 활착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 뿌리 세력이 그닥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기는 해요. 이렇게 물을 주고 나면 또 한층 아이들이 활짝 펴지면서, 어, 성장한 모습이 또 보일 겁니다. 아, 저쪽에 담설금 잎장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 아이가 조금 아까운데 지금 담설금 잎장이 전부 다 떨어져 가지고, 어, 잎꽂이로 이렇게 살짝 올려놨는데, 어, 전부 다 자구가 빨갛빨갛하게 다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어, 비상용으로 이제 그 잎꽂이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아이들 관상가치가 있게끔 이렇게 예쁘게 키워야 되는데, 어, 지금 전체적으로 전부 다 흙갈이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구입했던 흙이 저하고는 안 맞아 가지고, 어, 그게 이제 보니까 물 빠짐도 지금 베란다에서 아이들 물을 주고 왔는데, 어, 물이 안 빠지고 그냥 잘 내려가지도 않고 그러고 있어 가지고 지금 흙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어, 지금 하기에는 너무 여름이 가까워져 가지고 늦은 것 같고요. 아, 구월 달에, 팔월 말 구월 달에, 음, 그 아이들은 얼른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몇몇 아이들 이렇게 최근에 이제 흙갈이 해준 아이들을 보면은 활착이 너무 잘 되고 성장세도 너무 좋고 아이들이 미모가, 어, 잎장 색깔도 너무 이쁘고 왜 저기 너무 햇빛에 달궈지고 영양가 없는 흙에 있으면은 아이들이 빈곤해 보이잖아요. 쪼글쪼글 쪼든 것 같이. 근데 그런 모습이 이제 새로 이렇게 흙갈이 해준 아이들을 보면은 어, 너무너무 활기차게 쌩쌩하게 어, 그렇게 여유롭게 크고 있는 거 보니까 얼른 흙갈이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어, 얼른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분갈이하는 계절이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어, 이월 달이나 삼월 달에 전부 다 해줄 걸 그러, 잘못했어요, 제가. 거기에 이제 상토 성분을 조금 많이 섞어서 처음부터 했든지 아니면은 제 흙에다가 조금만 구매한 흙을 섞어 가지고 했으면 좋았을 건데, 아유, 아무튼 요번에 흙으로 인해서 아이들을 조금 괴롭힌 것 같아 조금 미안해요, 아이들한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물 주는 모습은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고요. 저쪽에 상추를 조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상추 지금 세 번째 뜯어 먹었는데 조금만 크게 해볼게요. 이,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세 번째 뜯어 먹었는데 어, 저렇게 커졌어요. 고추나무도 많이 커졌고요. 어, 그 옆에 이제 잎꽂이들도 엄청 커지고, 조금만 잎꽂이 보여드릴게요. 조금 왕창 크게 해가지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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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요거는 상추고요. 어, 상추 보이시나요? <laughs> 이거 여섯 포기 심었는데 그대로 다 살아가지고, 어, 지금 잘 뜯어 먹고 있고요. 그 상추가 이제 뜯을 때가 되면은 제가 삼겹살을 사다가 구워 먹습니다. 어, 그 지금 이제 상추 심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세 번 뜯어 먹었고 이제 네 번째 뜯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두 끼 먹을 양만큼 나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잎꽂이 판인데 좀 헝하죠. 여기에 이제, 어, 어제 잎꽂이판 만들었던 아이들을 조금 여기다가 나눠서, 어, 뿌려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키운, 어, 요 옆에 보시면 잎꽂이들, 어, 대단하죠. 어, 잘 컸죠. 어, 그래가지고 요것들은 이제, 어, 지금은 조금 그렇고 팔월 달이나 구월 달에 포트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옮겨 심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이제 그 창도 여러 가지가 있고, 어, 잎장이 이제 전부 다 그 자구가 나왔고, 어, 파랑새도 한 세 개 나온 것 같고, 거기에 이제 백모단 금도 있고요. 그 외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이제 포트 작업을 해가지고 검정 포트 오 점 오나 칠 점 오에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한번 또, 어, 키워볼 예정입니다. 어, 이따가 또 살균 살충 아니면은, 어, 또 난각칼슘제 주는 장면으로, 어, 넘어오겠습니다.
어, 물은 이제 다 줬어요. 어, 흠뻑 줬어요. 어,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은 생장점에, 어, 물들이 맺혀 있습니다. 어, 좀 보석 같은 물들이 <laughs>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어, 살충제를 준비를 했고요. 어, 이 살충제 하고 나서 좀 있다가 한두 시간 지난 다음에 또, 어, 칼슘제를 또, 어, 같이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냥 하루에 다 하려고 해요. 아, 네, 이제 살충제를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살짝살짝씩 그냥 조금씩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진하게 타진 않았습니다. 흔들릴 거예요. 조금씩만 이렇게 해서 주는 걸로 할게요. 음, 바이솔에도 주고요. 이 물은 지금 햇빛이 있더라도 차광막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어, 바로 털어주진 않을 거고요. 내일 오전에 털어줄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약이 조금 흡수되는 시간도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해줄 거고요. 어, 입장, 입장에도 요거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해준 다음에, 어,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하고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도 한 번씩 다 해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영상은 제가 이거 주면서, 어, 한 손으로 또 카메라를 잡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 이렇게 해드리고요. 어, 살균제는 아그레마이신, 어, 그거 했습니다.